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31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소망을 발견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소설들의 스토리는 대부분 주인공이 등장을 하고 주인공이 여러 갈등을 겪다가 그 갈등들이 해소되면서 엔딩을 맞이합니다. 해피엔딩이건 새드 엔딩이건 결국 소설의 마지막 페이지를 통해 주인공의 삶은 끝이 납니다.
저는 그렇지 않은데 어떤 사람들은 이 주인공의 삶이 끝이 나는 소설의 마지막 엔딩을 보지 않고 책을 덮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주인공의 삶에 이입하고 그 감정의 마음을 이입하여 소설의 끝과 함께 삶이 끝이 나는 그것을 보고 싶지 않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의 이야기라고 보았을 때에 언젠가는 죽음이라는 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러한 엔딩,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내가 손에 쥐고 있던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이 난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구원자임을 외쳤고 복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로 인해 죽임을 당한 초기 기독교의 제자들이 있었고, 또 그 모습을 따라 오지에서 세계 방방곡곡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임을 당한 선교사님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독립이라는 큰 뜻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던지었던 독립운동가들도 있었고, 그리고 여전히 현재에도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서는 전쟁이 주는 두려움을 무릅쓰고 자원하여 입대하는 군인들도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육신의 죽음을 통해서 모든 것이 끝이 날 것이라는 생각보다 죽음 너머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의 전부를 포기할 만한 가치가 있는 어떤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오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그 소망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바라보고 마음에 새겨야 할 죽음의 두려움을 이겨낼 영원한 소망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부활이 없다 주장하는 사두개인들과 예수님과의 논쟁입니다. 먼저 사두개인들은 예수님께 부활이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가정하에 모세의 율법인 형사취수법 또는 계대결혼법이라 하는 율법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대를 잇는 첫째가 아들이 없이 죽었을 경우에 그의 형제가 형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여 대를 끊이지 않게 하라는 율법을 의미하는데요.
사두개인들은 만약 부활이 있다는 가정하에 일곱 형제가 이 율법을 따라 첫째, 맏이의 아내를 차례대로 결혼한다면 그 부활 이후에는 7형제 중에 아내는 누구의 아내일 것인가 라고 묻습니다. 부활을 가정하였기에 일처 다부제를 인정하지 않는 율법과 문화 속에서 이 부활은 논리적으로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두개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 없다고 예수님께 지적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35절에서 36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부활한다는 것은 단순하게 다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결혼하고 음식을 먹으며 돈을 벌고 삯을 받으며 먹고 사는 현재의 삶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현재의 삶처럼 지금처럼 혹은 아무런 변화 없이 절망 가운데에 사건과 사고 속에서 갈등 속에서 사는 수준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부활의 삶은 육체가 주는 한계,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이 난다는 한계를 벗어나 우리를 본래 지으신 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첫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복을 받고 생육하고 번성하며 선악과를 먹지 않는 한 영원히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동행하는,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은 본래 창조되었기에 죽음이 없는 생명으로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대부분에서 육체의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을 볼 때에 그들의 삶이 끝이 났다, 생명력을 잃어버렸다, 죽었다가 아닌 잠을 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11절에서는 죽은 나사로를 잠들었다고 이야기하고, 또한 사도행전에서는 순교한 스데반에게 잠을 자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육체의 죽음이 우리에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질병에 걸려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찾아오고 가진 것이 없어서, 의지할 사람이 없어서, 자랑할 것이 없어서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은 두려움은 우리의 연약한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이 아닌 단지 잠드는 것뿐 우리의 신령한 생명은 하나님께 속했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소망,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3절부터인데요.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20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우리는 비록 첫 인간, 첫 사람 아담과 같이 죄를 지었고 그 죄의 결과로 인하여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죽음을 통해 끝을 마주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에덴 동산의 영원한 삶, 창조한 대로, 지으신 대로 하나님의 형상과는 멀어졌습니다. 우리가 끝이라는 두려움을 맞이하는 것도 죄에 대한 결과이자 우리의 타락한 본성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을 당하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늘 본문 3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만일 죄의 삭스로, 죄의 결과로 죽음으로 인생의 끝을 맞이한다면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 죽음 가운데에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이 세상을 사랑하사 그의 독생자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고 부활함을 통해서 죽음을 잠으로, 자는 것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무엇인가? 우리의 삶이 깊이 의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경험으로 인해서 우리가 삶 속에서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지 않음을 우린 많이 경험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위해 열심히 달려나가며, 그리고 우리의 삶을 편안하게 해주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죄와 공허함으로부터, 그것이 불러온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진정으로 구원하는 것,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되는 것은 죽음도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원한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에 더 이상 죽음은 끝이 아닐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에 찾아오는 그 끝이 다가온다는 두려움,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 같은 두려움, 이것 없이 살 수 없다는 두려움, 죄들에 대한 두려움, 이것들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소망이 되었다는 것을 바라봄으로 인하여서 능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이 영원한 소망, 그리고 주님이 주신 이 모든 축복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영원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없고 연약함으로 인해 깨어지기 쉬운 마음이나 절망 속에 매이지 않고 소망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수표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의 몸된 지체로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게 해주시고 하나로 모인 성도님들의 각 삶과 마음 가운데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이야기가 삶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김진홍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의 열매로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더욱이 쓰임받고 감당하는 사역 위에 주님의 권능이 함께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교회 학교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주님의 어린 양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믿음의 세대입니다. 세상의 유행과 가치 속에서 예수님이 몸소 보이신 희생과 사랑, 그리고 부활, 영원한 소망을 가장 귀중하다는 것임을 깨달아 자긍심과 확신을 가지고 온전히 복음을 당당히 세상을 향하여 선포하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를 가르치고 헌신하는 교사들의 손길에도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온전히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에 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끝이라는 두려움을 이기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과 우리의 모든 염려들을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